이 판사가, 이 사람이 판사입니다. 뉴욕시의 판사인데, 판사가 레티샤 제임스 뉴욕 법무장관이 이 트럼프에 대해서 조사하는 과정 중에 트럼프 일가족한테 소환장을 냈었죠. 이방카 트럼프하고 그리고 트럼프 주니어한테도 소환장을 내고 트럼프 대통령한테도 소환장을 냈습니다. 와서 증언해라. 그것에 대해서 계속 거부해왔습니다. 트럼프 가족들은. 그런데 판사가 거부하지 마라 라고 이제 법적 명령을 했다는 것이죠. 그것이 이제 팩트의 전체입니다. 끝. 그런데 AP통신이 이것을 보도하면서 굉장히 자세하게 깊이 있게 다루는 척 긴 기사를 냈습니다. 그 긴 기사의 내용이 무엇이냐? 이제 트럼프는 큰일 났다라는 논조입니다. 트럼프 큰일 났다. 법원에서 이렇게 명령이 떨어졌으니 안 할 수도 없고 하자니 뭐하고 이렇다. 그러면서 수정헌법 제5조를 들먹이고 나옵니다. 수정헌법 제5조는 사생활 보호에 대한 이야기가 들어가 있는데요. 그 안에는 묵비권에 대한 이야기도 포함됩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다. 그런데 묵비권을 행사하는 것이 법정에서 불리하게 작용될 수도 있다. 이 이야기를 지금 계속하는 거죠. AP통신에서는. 트럼프가 과연 말을 할지, 증언을 해서 자기한테 불리한 말을 하게 될지, 아니면 아예 묵비권을 행사하면서 또 다른 질타를 받게 될지, 어느 쪽으로 서든 트럼프한테는 불리한 결과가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이 AP통신 보도 내용의 골자입니다. 이건 말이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왜 말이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냐? 아주 간단합니다. 항소할 거거든요. 하급법원이니까, <laughs> 대법원이 아니니까, 하급법원에서 그냥 판사가 내린 건데 항소할 거거든요. 결국은 대법원까지 올라가면 대법원에서 마지막 판결을 내려줘야 진짜 판결이 법원 명령이 제대로 떨어진 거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거를 AP통신이 몰랐겠습니까? 모를 리가 없죠. 다 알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트럼프 큰일 났다라는 식으로 보도를 했다. 뭐라고 이 AP통신이 보도를 했냐 하면은 트럼프는 증언에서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다. 트럼프가 민사조사에서 증언을 한다면 그가 말하는 것은 맨하튼 지방검찰청이 감독하는 범죄 수사에서 자신에게 불리하게 사용될 수 있다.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AP가. 맨하튼 지방검찰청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비리 조사 계속 하고 있죠. 그래서 뭐 세금 보고 기록도 받고 트럼프 Organization 탈탈 털어가지고 결국에는 트럼프 Organization에 있었던 임원 한 명의 개인 비리를 발견해내고 그 사람을 기소하는 것까지 갔습니다. 이건 형사범죄 수사가 진행이 되고 있는 내용이고요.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에 대해서는 아직 기소할 거리를 잡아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혐의가 없는 상태입니다. 아직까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뭘 조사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계속 털겠다는 이야기죠.
레티샤 제임스가 지금 주 법무장관 입장에서 하고 있는 것은 민사소송입니다. 민사소송은 형사하고는 얘기가 좀 다르죠. 예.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민사 책임을 묻기 위해서 작업을 하고 있는 것인데 이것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증언 요청을 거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얼마든지 거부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거부하지 마라라고 법원 판결을 받아낸 것 뿐입니다. 그것도 하급 법원. 지금 내 AP통신에서 보도한 내용은 이 민사소송에서 트럼프가 만약에 증언을 하다가 뭔가 하나 걸려 나오면 그것이 곧 지금 맨하탄 지방검찰청이 조사하고 있는 형사수사에 영향을 주어서 꼬투리가 잡힐 수 있을 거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만약에 묵비권을 행사한다 그러면 잠재적인 범죄 방어에 타격을 줄 수 있다. 이게 AP통신이 써놓은 말입니다. 잠재적인 범죄 방어에 타격을 줄 수 있다. 왜냐하면 묵비권을 쓴 것이 본인에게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다는 것이. 왜냐하면 자의적으로 해석을 할 수 있으니까 검사 입장에서는 당신이 발언을 하지 않는다는 것은 그것을 인정한다는 뜻이죠. 이렇게 몰고 나갈 수 있다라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결국에는 트럼프한테 어떠한 증언을 해도 증언을 안 해도 불리하게 작용할 것이다라는 기사를 쓰면서 마치 트럼프가 지금 무슨 뭐 풍전등화가 된 것 같은 그런 기사를 썼는데 새빨간 거짓말이죠. 예, 항소하면 끝입니다. <laughs> 네, 항소하면 끝입니다. 대법원까지 올라가 봐야 알 수 있는 건데 호들갑 떨고 있는 기사를 내놨다. 이 언론사들이라는 게 이렇게 무섭습니다. 기사를 쓰는 게. 이거 전부 다 다른 언론들이 다 받아가지고 다 퍼뜨려줬는데 이 기사를 상당히 위험한 겁니다. 별거 아니고요. 예, 항소합니다. 트럼프 변호인 측은.